아니, 이걸 모르니까 연애를 못하죠. 오늘 영상은 조금 위험합니다. 진짜 실용적인 심리학을 바탕으로 여자를 설득하는 방법, 아니 가스라이팅하는 방법, 조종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릴 거예요. 물론 악용하시면 안 되겠죠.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상대방의 심리를 살짝 건드려서 여자를 내 뜻대로 움직이게 만들 수 있는 스킬을 자연스럽게 얻게 될 겁니다. 심리 이런 거 나오면 재미없던데 하고 벌써부터 영상을 끄려는 분들도 계실 텐데 잠깐만 참아보세요. 연애만 잘해도 영업을 잘하게 되고 마케팅 능력도 높아진다는 말 들어보셨죠? 이미 연애를 잘하고 사회적으로 성공한 사람들은 이런 심리 스킬이 몸에 배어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도 이런 스킬을 알게 되면 인생이 훨씬 더 수월해질 겁니다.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럼 지금부터 제가 준비한 5가지 심리 스킬을 함께 보시죠. 첫 번째 방법, 롤러코스터 태우기입니다. 여자들의 본능을 살짝 역이용해서 말 그대로 감정의 롤러코스터를 타게 만드는 방법인데요. 간단합니다. 여자랑 대화하다 보면 어떤 남자 좋아해요? 라는 질문을 하게 되죠. 소개팅이나 모임에서 주로 말하게 됩니다. 이때 여자한테 먼저 물어보는 게 아니라 본인의 이상형을 먼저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처음 이상형을 말할 때에는 상대 여자랑 살짝 다른 이미지를 말하는 거예요.
왜 먼저 말해야 함?
여러분의 기준을 먼저 제시하는 겁니다. 대부분의 남자처럼 여자한테 이상형을 먼저 물어보는 게 좋은 방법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여자가 먼저 나 착하고 배려심 있는 사람 좋아해 라고 말하면은 여러분은 자동으로 그래, 착한 모습을 어필해야겠다 하고 여자 기준에 맞춰서 행동하게 되거든요. 그 여자가 말하는 이상형을 먼저 듣는 순간 여자 손에 놀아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선빵은 우리가 치는 겁니다. 남자 쪽에서 먼저 이상형을 말해버리면 상황이 역전돼요. 대신에 처음에는 여자 이미지랑 살짝 다른 이미지를 말하는 겁니다. 만약 상대 여자가 활발하다면 저는 조용한 사람이 좋다 라든지 아니면 외모로 얘기를 해도 됩니다. 오히려 여자가 주눅이 들게끔, 최소한 여러분이 주눅이 들지 않게끔 상황을 만드는 겁니다.
밀당을 하라는 거임.
맞아요. 어느 정도 밀당 느낌이 있긴 해요. 근데 여기서 진짜 포인트는 저 남자가 다른 스타일을 좋아한다는데 내가 별로인가 하면서 은근히 여러분의 관심을 받고 싶어하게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문제는 너무 오래 튕기기만 하면은 저 사람 나한테 관심이 없나 보네 하고 그 여자가 떠나버릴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중간에 한번 반전을 줘야 돼요. 처음에는 나 사실 이렇게 저렇게 다른 이미지 좋아한다라고 해놓고 어느 정도 대화가 무르익으면 살짝 말을 바꿔주는 거죠. 예를 들어서 그 여자가 열심히 사는 사람이면 어느 순간 사실 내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열심히 사는 모습인 것 같아 라고 말해주세요. 처음에 말했던 나는 조용한 스타일을 좋아해 같은 거는 가볍게 던져놓고 나중에는 사실 제일 중요한 건 이거다 라는 식으로 전환을 시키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아까 말했던 사실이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다 같은 태도를 보여주는 거예요.
왜 효과가 있는 거임?
사실 이 방법 그냥 여자를 안달나게 하려고 하는 밀당 같은 걸로 보일 수 있지만 그보다는 더 심오한 효과가 있습니다. 바로 여자의 경계심을 낮춰준다는 겁니다. 보통 여자들이 남자를 부담스러워하는 이유가 뭘까요? 바로 너무 급발진을 하기 때문이에요. 처음부터 상대가 너 너무 좋아, 내 스타일이야 라고 들이대면은 여자는 자연스럽게 뒤로 한 발짝 물러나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그 여자와는 다른 이미지를 좋아한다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어? 정반대 스타일에 관심이 있구나 라고 생각하며 여자 쪽에서도 경계심을 거둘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 안달이 나는 거임?
여러분, 막 허니버터칩이나 뭐나 이런 거 품절대란 일어났을 때 그렇게 좋아하는 것도 아닌데 괜히 아쉽고 먹어보고 싶고 그렇죠. 사실 그렇게 좋아하는 게 아닐 수 있는데 내가 쉽게 가질 수 없는 것처럼 보이면은 오히려 마음이 흔들리잖아요. 여러분이 난 너랑 다른 스타일이 좋아 라고 살짝 흘려주면 여자는 자연스럽게 어장관리 본능을 작동시킵니다. 마음속으로 내가 매력이 없어서 그런 건가? 이 남자가 날 별로라고 생각하는 건가? 하면서 살짝 불안해지고 동시에 여지를 주고 싶어요. 왜냐면 여자는 본능적으로 번식을 잘하기 위해 최대한 여러 남자에게 여지를 주려고 하거든요. 결국 나한테 관심이 100%는 아니네 하는 상황이 오히려 여자를 더 관심 갖게 만드는 역설적인 현상이 생깁니다. 물론 어디까지나 상대가 불쾌하지 않을 정도로만 가볍게 관심이 덜하다라는 걸 어필하는 게 중요합니다. 너무 앞뒤 없이 난 너 싫어 식으로 말하면 역효과만 나니까요. 여자를 조종하는 방법 두 번째는 가치관 씌우기입니다.
그게 뭐임?
내 의견이랑 여자 의견이 다를 때 여자의 의견이 틀렸다고 하면서 내 가치관에 여자가 동의하도록 관철시키는 거예요. 예를 들면 그게 틀렸다고 말을 하는 거죠.
어떻게 하는 거임?
상대방이 이 상황을 잘못 이해하고 있다. 상황은 그게 아니고 내가 생각하는 이거다 라고 강하게 주장하는 겁니다. 말 그대로 가치관을 씌우는 거죠.
아니, 그렇게 반문하면 여자가 싫어하지 않음.
당연히 거부하면 반감이 듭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동의해주는 척하면서 가치관을 씌워야 해요. 너가 어떻게 생각하는지 이해한다. 그런데 이런 식으로 시작하는 거죠. 처음부터 딱 잘라서 상대를 무시하면 방어 기제만 올라간단 말이에요.
무슨 효과인 거임?
상대가 내 말을 이해해주는구나 라고 느끼면은 난 틀리지 않았다는 방어 기제가 완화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반대 의견을 내도 다른 시각 정도로만 느끼고 결국 설득을 당해도 설득당했다기보다는 내가 스스로 깨달았다라는 기분이 듭니다. 그리고 여자는 보통 남자보다 고집이 센 경우가 많이 없어서 남자가 강하게 말을 하면 그런가 보다 하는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어 볼게요. 여러분이 썸녀, 여자친구랑 스킨십 진도를 나가려고 합니다. 이럴 때 꼭 여자들이 하는 말이 있죠. 오빠 나랑 이러려고 만나는 거야? 나는 과배운 관계가 싫어. 이런 식으로 의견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무슨 말인지 알겠다라고 하셔도 되고 부드럽게 달래듯이 아, 무슨 생각을 하는 거냐, 마음에 드니까 같이 있자고 하는 거다, 이런 식으로 하셔도 됩니다. 앞에서 말한 롤러코스터 태우기 그리고 가치관 씌우기를 더 잘하기 위해서 세 번째 방법으로 실제로 유명한 설득 기법을 이용해 볼게요. 설득을 할 때 논리적인 설득과 감정적인 설득으로 나뉘는데 논리적 설득을 중심 경로 설득, 감정적인 설득을 주변 경로 설득이라고 합니다.
그게 뭐임?
논리적인 설득은 생각보다 우리가 흔히 접하는 경우가 많이 없어요. 진짜 논리적인 설득이 잘 통하는 곳은 수학이나 법적인 문제나 학술적인 토론 이런 것들입니다. 팩트가 맞냐, 논리적으로 탄탄하냐 이런 것들이 중요하죠.
논리가 중요한 건 당연한 거 아님?
아닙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겪는 대부분의 설득은 감정적인 설득입니다. TV나 유튜브 광고만 봐도 이 자동차가 얼마나 좋냐를 설명하기보다는 이 차를 타면 멋있어 보일 겁니다. 이렇게 감정적인 걸 어필하죠. 근데 많은 사람들이 대부분의 설득은 논리적인 설득이 먹히는 게 아닌데도 논리적으로 자꾸 설명하려고 하니까 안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하는 거임?
가장 대표적인 게 사회적 증거를 말하는 겁니다.
그게 뭐임?
사회적 증거라는 건 말 그대로 증거예요. 광고에서 보면 후기를 보여주거나 이미 많은 분들이 이걸 쓰고 있다 이런 식으로 어필하죠. 실제로 인간은 동조 심리가 있어서 남들이 하면 하고 싶어지는 욕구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음식점을 갈 때 리뷰를 보고 가는 거죠.
이걸 여자한테 어떻게 씀?
아까 예시처럼 여러분이 썸녀나 여자친구하고 스킨십 진도를 나가고 싶은 상황입니다. 여자가 우리 너무 빠른 거 아니야? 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증거를 보여줘야 하나.
네, 맞습니다. 근데 증거라는 게 실제 증거일 필요가 없어요. 다른 사람들은 사귀지 않고도 한다. 다른 사람들은 처음 봤는데도 손잡고 뽀뽀하고 다 한다. 요즘 시대에 너무 보수적인 거다. 이런 식으로 다른 사람들도 이렇게 한다는 식의 뇌피셜 증거여도 상관없습니다. 이게 억지 부리는 것 같지만 실제로 먹힙니다. 대치동이나 이런 학원가에서 어머니들이 막 100만 원, 200만 원 내면서 학원을 보내는 이유가 뭘까요? 다른 엄마들도 학원을 보내서예요. 그리고 전국적으로 보면은 그렇게 하는 사람은 많이 없지만 왠지 많을 것 같은, 나만 안 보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죠. 인간은 기본적으로 팔랑귀 성향이 있고 특히 여자들이 보통 남자들보다 팔랑귀인 경우가 많아요. 이런 걸 이용하시면 됩니다.
또 다른 방법은 뭐가 있음?
주변 경로 설득, 즉 감정적 설득의 다른 기법으로는 이거 안 하면 큰일 난다는 식으로 감정을 호소하는 방법이나 반복해서 말하는 것, 그리고 뒤에서 말씀드릴 스토리텔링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네 번째 스킬은 진짜 사기적인 스킬인데 스토리텔링을 이용하는 겁니다. 이야기를 통해서 어쩔 수 없이 상대방을 동의시키는 스킬이에요. 사람은 스토리로 들을 때 그 스토리의 주인공들에게 감정이입을 하게 되면서 그냥 논리적으로 설득하는 것보다 훨씬 쉽게 설득을 당합니다. 예를 들어서 사람은 가지지 못한 것을 나쁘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다라는 거를 심리학적으로 말을 직접 하는 것보다 여우가 포도를 따려고 하는데 너무 높이 있어서 못 땄다. 그래서 여우는 이왕 못 먹는 거 덜 기분 나쁘기 위해 저건 신포도야 라고 말하면서 합리화했다라는 스토리를 들으면은 사람들은 좀 더 메시지를 와닿게 느낍니다. 여자랑 대화할 때도 이런 스토리를 써보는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이 여자랑 더치페이를 하고 싶다, 아니면 여자가 얻어먹는 여자인지 테스트를 하고 싶을 때 대놓고 더치페이 하자라고 말하기 어려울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이야기 형식으로 설득시키는 겁니다. 얘기를 하다가 연애관 얘기를 하면서 너는 제일 어이없게 헤어진 게 뭐냐, 나는 어떤 애를 만났는데 걔랑 한 10번 정도 데이트를 했다. 근데 다 내가 샀다. 사랑하는 사람한테 돈이 아까운 건 아니지만 10번 정도 먹으면서 커피 한 잔 정도는 살 수 있는데 그것도 안 사는 거 보고 되게 정이 떨어졌다. 전 여자친구 욕하는 게 멋있는 건 아니지만 뭐 그런 적이 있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내 얘기라고 하기 좀 그러면은 주변 사람, 친구 얘기인 척하면서 스토리를 풀어도 됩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면은 여자는 어쩔 수 없이 그 여자 욕을 할 수밖에 없어요. 이야기에 몰입하다 보면 그 여자가 나쁜 사람처럼 보이고 본인도 그런 여자처럼 보이고 싶지 않거든요. 근데 한번 그렇게 욕을 해놓으면 어떤 여자라도 돈을 안 내면 자기가 이상한 여자가 되는 것 같은 인지 부조화가 오기 때문에 밥 얻어먹고 그날 커피 정도는 안 사기가 어렵죠.
뭔가 티날 것 같은데.
막상 해보시면은 생각보다 티가 안 납니다. 근데 그럼에도 너무 티가 날 것 같아서 걱정이면 나도 손해를 봤고 그 애도 손해를 봤다는 식으로 균형이 잡힌 스토리를 풀면 좋습니다. 예를 들면 아 솔직히 내가 말이 없고 속으로만 쌓아뒀던 것도 잘못이었지, 이런 식으로 내 잘못을 어느 정도 인정하는 듯한 말투를 쓰면은 전 여친을 뒷담화하는 느낌이나 인위적으로 지어내는 느낌이 덜 나서 말하시는 여러분도 편할 거예요. 마지막 설득 기법은 여자가 계속 네라고 말하게끔 하는 겁니다. 이건 yes set이라고 정말 유명한 설득 기법이에요. 상대방이 처음에 yes라고 말하면 나중에 큰 부탁을 해도 yes라고 말할 확률이 높아진다는 이론입니다. 이 이론은 무려 1966년부터 확립된 이론인데
그게 어떤 거임?
만약에 길 가다가 누가 아프리카에 기부하세요 라고 한다면 대부분 아니요 괜찮아요 라고 대답할 거예요. 근데 첫 질문을 혹시 불쌍한 사람을 보면 도와주고 싶은 생각이 드시나요? 라고 물어본다면 우선 체면 때문이라도 네라고 하겠죠. 그리고 아프리카에 굶고 있는 아이들 사진을 보여주면서 이 사진을 보시면 불쌍하다는 생각이 드시나요? 이렇게 또 물어보면 네라고 대답하겠죠. 그 다음에 본격적으로 식사 한 끼 정도의 비용이면 이 친구가 한 달 정도 굶지 않는데 도와주실 의향이 있을까요? 라고 한다면 앞에서 계속 yes를 하면서 좋은 사람처럼 보이고 싶다는 욕구가 생겼기 때문에, 그리고 계속 yes를 하면서 관성이 붙었기 때문에 여기서 no라고 말하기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작은 yes부터 큰 yes까지 빌드업을 해나가면 다짜고짜 기부하라고 하는 것보다 훨씬 yes라고 말할 확률이 높아지겠죠. 이걸 여자를 설득하고 조종하는데 써먹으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처음 본 여자에게 번호를 물어보고 싶어요. 근데 너무 진지하게 제가 마음에 들어서요, 번호 좀 주세요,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일단 친구해요, 이렇게 가벼운 제안을 해서 yes라고 하게끔 만드는 겁니다. 그 다음에 번호를 물어보면 성공 확률이 올라가겠죠. 만약에 여자가 우물쭈물하면은 뭐 연락하시기 부담스러우면은 연락 안 하셔도 된다, 아니면 인스타그램 맞팔하자, 이런 식으로 가벼운 느낌의 부탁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고백할 때도 우리 사귀자라고 하고 여자가 거절할 듯 말 듯 하면은 그러면 뭐 딱 한 번만 만나보자, 그 뒤에도 별로면은 내가 깔끔하게 포기할게 라고 하는 거죠. 시작이 반이라는 말이 있듯이 어쨌든 여자가 한 번은 yes를 하게끔 만들면 그 다음은 쉽거든요.
무슨 원리임?
이 설득의 6가지 원칙 중에 일관성의 원칙이라는 게 있어요. 인간은 한 번 내린 판단이나 행동에 대해서 일관성을 유지하려는 심리가 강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작은 동의를 얻으면 뒤로도 계속 yes를 하게 될 확률이 올라가는 거죠. 또 인지부조화 이론이 있어요. 한 번 네 좋아요 라고 말해놓고 곧바로 다음 요구에 아니요 라고 말하면은 인간은 스스로 불편한 감정을 느끼게 됩니다. 뭐 내가 전에는 좋다고 해놓고 왜 또 거절하지? 같은 생각이 들면서 말이죠. 또 큰 부탁을 하고 나서 거절할랑 말랑 할 때 작은 부탁을 해서 yes를 이끌어내는 방법도 있어요. 이걸 문간의 발들이기라고도 하는데 일부러 작은 것에 대해서 yes를 말하게 하면서 일단 방에 발끝이라도 들어오게 한다면 이전보다 들어올 확률이 높아진다는 겁니다.
여기까지 한 10분 정도 시청하신 분들은 인내심이나 집중력이 있는 분들인 것 같아요. 요즘 쇼츠만 보고 넘기는 사람들 많은데 10분 영상 보는 게 쉬운 게 절대 아니죠. 그래서 여기까지 본 분들에게만 말씀드리자면 연애라는 걸 한번 제대로 배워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제대로 된 방법을 배우고 여자를 잘 만나야겠다는 목표를 세우면 진짜 남자로서 멋있어질 거예요. 제가 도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연애라는 걸 어떻게 배우고 연애 능력을 어떻게 기를지 고민이신 분들은 무료 연애 코스 꼭 신청해서 보세요. 진짜 한 번뿐인 인생, 적어도 여자한테 막 쩔쩔매면서 막 답장 기다리고 무슨 말 해야 할지 고민하면서 살고 싶지 않다 하는 분들은 무료 코스 신청해서 보시면 됩니다. 영상 다 보는데 1시간도 안 걸려요. 1시간 투자해서 연애 인생이 바뀌면 얼마나 좋겠어요. 매일 신청하시면은 바로 오니까 지금 당장 클릭하시고 바로 신청해서 보세요. 감사합니다.